철을 재련을 할 때 한 번만에 재련을 하는 건 아니잖아요. 두 번, 세 번 또 불에 넣었다 뺐다 그러면서 점점 더 쇠가 강해지는 것처럼 정책들이 어느 누구가 얘기하든지 간에 관련된 모든 분들이 모여서 이야기하고 토론하고 다시 다듬고 해서 그제서야 그 결과물들이 정책과 예산으로 이어지면 참 좋겠다 하는 게 제 기본 생각이고요. 남양주의 화도읍과 수동면을 지역구로 하고 있는 남양주 1선거구 이석균 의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사실 정치와는 좀 무관한 어릴 때부터 성격이었습니다. 공부가 좋아서 또 공부를 하고 싶어서 학교를 마치고 유학까지 다녀오게 됐는데, 한국에 귀국하고 남양주시에 세계 유기농 대회라는 대회를 유치를 하게 됐습니다. 그게 민간 전문가로 유기농 대회 유치하는 데 일조를 하고, 또 그 이후에 남양주시의 대외협력팀장을 하였습니다. 사실은 세계 유기농 대회라는 큰 대회를 치르고 보니 시민을 위한 행사 혹은 시민을 위한 정책들은 예산이 또 수반이 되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예산을 결정하고 이 예산이 제대로 쓰여지고 하는 부분들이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을까 하는 고민 끝에 도의원에 출마하게 됐습니다. 정치라는 것들이 큰 것도 정치지만 작은 것들을 하나하나 이루어가는 것들이 저는 정치라고 생각을 합니다. 우리 경기도에는 여러 가지 아직까지 발전해야 될 부분들, 또 지역마다 불균형, 특히 북부 지역과 남부 지역이 크게 차이가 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. 또 작게는 제 지역구 안에서도 교통, 교육, 문화 이런 부분들이 소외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. 이 부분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도의원에 출마하게 됐습니다. 아무래도 우리 지역에 387 지방도라는 곳이 있습니다. 이곳은 어떤 곳이냐면 화도읍에서 수동면으로 들어가는 중요한 길입니다. 근데 이 길이 편도 1차선, 왕복 2차선 길이 항상 막힙니다. 더구나 거기에 가곡리라는 곳이 여러 가지 이제 공장들이 들어가는 바람에 대형차들도 다니고 사람들도 왕래가 많은데 항상 막히다 보니까 수동의 요양원에서 앰뷸런스를 타고 이렇게 큰 병원으로 이동하시는 환자분이 이 막히는 교통체증 때문에 거기서 돌아가시는 사고가 있었습니다.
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볼 때 이 387 지방도야말로 제가 의정활동에서 최우선적으로 해결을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한 1000여 분 되는 지역에 계신 분들과 같이 궐기대회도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. 그 와중에 삭발을 했습니다. 마침 김동연 지사가 2주 만에 1700억 이 모든 재원을 투입을 해서 이거를 확장을 하겠다. 그게 제가 의원이 되고 두 달 만에 이루어진 겁니다. 최우선으로 하겠다고 했던 일을 두 달 만에 일단 해결을 했고요. 두 번째는 제가 그 전반기에 문화체육관광위원회의 위원으로 활동을 했습니다. 우리 경기도에는 문화유산 지킴이 조례가 그때 당시는 없었습니다. 사실은 자원봉사를 하는데 근거가 미약을 했죠. 그래서 이분들에게 자긍심을 주고 우리 문화를 지키는 문화지킴이로서 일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문화유산 지킴이 조례를 만들었는데 많은 분들이 좋아하셨어요. 그래서 지난달에는 이 문화유산 지킴이 조례와 연구의 활동으로 상까지 수상하는 영광을 안게 되었습니다. 사실 경기도에서 가져갈 수 있는 지방 예산들이 이제 부동산 거래세 이런 부분들입니다. 근데 침체되어서 지금 경기도가 예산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예산을 집행할 때 알뜰하게 제대로 쓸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조례가 재정 건전화 조례입니다. 제가 보기에는 아직까지도 중복 투자되는 예산들과 관습적으로, 관행적으로 투자되는 예산들이 아직까지 존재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재정 건전화 조례를 좀 다시 손을 봐서 경기도가 정말 시민들의 예산이 제대로 쓰여질 수 있도록 하는 부분들을 보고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이제 경기도에는 한 27개의 기금이 있습니다. 이 기금들은 말 그대로 예산이 있을 때 기금으로 적립을 했다가 꼭 필요한 곳에 혹은 본 예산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미진할 때 이것을 다시 꺼내 쓰는 게 이제 기금인데, 어떤 기금들은 이제 고갈 상태에 와 있어요. 지금 김동연 지사의 기조도 재정 확장 기조잖아요. 사실은 경기도에서 수입되는 예산들 혹은 세금들은 점점 이제 좀 줄어들고 있는데, 기금이 안정화되고 건전하게 유지가 되면 상관이 없는데, 저는 기획재정위원회에서 보니까 어떤 기금들은 진짜 고갈 수준에 있어요. 그럼 기금이 고갈되게 되면 내년에 예산은 어떻게 할 것이며 그 다음 예산은 또 어떻게 할 것이며 이런 부분들이 이제 많이 걱정이 돼요. 그래서 이 기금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손을 좀 볼 예정입니다. 그 중에 또 중요한 부분이 기금 운영 조례 안에 조기 경보 시스템을 넣으려고 합니다. 좀 재미있는 부분들인데, 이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지금 기금 여기서 더 쓰게 되면 이제 위험해질 수 있다. 그래서 조기 경보 시스템을 기금에 도입하려고 합니다. 이 모든 것들이 기금을 못 쓰게 한다, 이런 부분들보다 기금을 제대로 원래 목적대로 쓰여질 수 있도록 한번 개정을 하겠다 하는 부분들이 제가 기획재정위원으로서 앞으로의 과제입니다. 가장 가슴 아픈 부분 중에 하나가 교육 문제입니다. 우리 그 화도의 인구가 11만 한 6천여 분의 시민분들이 살고 계셔요. 이게 어느 수준이 하면 양평하고 구리와 비슷하거나 약간 작은 수준입니다. 시 하나 정도의 크기가 되는 거죠. 근데 여기에는 고등학교가 세 군데밖에 없습니다. 양평만 하더라도 7군데가 있고요. 구리도 6개 정도의 고등학교가 있는데, 이 비슷한 규모의 인구 단위 지역에 3개밖에 고등학교가 없다는 것은 3개 고등학교에 들어가지 못한 아이들은 멀리 가야 된다는 거죠. 그 인근에 이제 평내나 호평, 판곡고등학교, 가온고등학교, 심지어는 이제 구리, 퇴계원 고등학교, 하남이나 또 양평이나 다른 곳까지 가는 거죠. 우리 고등학교 때 생각을 해보면 아침에 일어나서 구리까지 이 화도에서 간다 그러면 적어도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걸립니다. 그러면은 다시 이제 하교할 때 그 정도 또 걸리면 기본적으로 아이들이 3시간에서 4시간을 공부에 투자하는 게 아니라 이동에 투자를 하게 되는 거죠. 고생하는 것도 고생하는 거지만 심각한 학습 침해다. 우리 임태희 교육감님이 참 좋으셔요. 그래서 제가 한 3번 정도 만나고 설득하고 또 교육감께서 전향적으로 하셔서 우리 화도 지역에 고등학교 하나가 더 생깁니다. 지금 바로 생기는 건 아니고 지금 준비 작업을 하고 있는데, 어쨌든 고등학교 하나가 더 생기면 우리 지역에 있는 아이들이 좀 더 이제 집에서 가까운 곳을 등하교하면서 좀 더 자기에 충실하고 미래를 위해서 설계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석균은 소통하는 의원이다 라는 이야기를 요즘 많이 듣고요. 또 앞으로도 많이 듣고 싶습니다. 이 소통하는 이석균, 소통하는 의원이라는 이 시민들이 해주시는 말씀이 제 가슴에 가장 와닿고요. 훈장과 같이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앞으로 시민 여러분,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. 절대 혼자 가지 않겠습니다. 우리 시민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다듬고 같이 함께 가는 의정활동 앞으로 할 것을 약속드립니다.